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위메이드맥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위메이드맥스 금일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위메이드맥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금일 위메이드맥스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오늘 오랜만에 이 위메이드 관련된 종목들이 초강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특히 장 막판에 몇 분 만에 이렇게 상한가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그만큼 강한 이슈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소식이 나왔느냐 하면은, 자, 위믹스 삼 점 영 mainnet 서클과 체인링크와 협업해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 정식 도입이다라는, 자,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위메이드는 위맥스라, 위믹스라는 이제 코인을 발행을 해가지고 어, 운영을 하고는 있었는데, 이 위믹스가 사실 말이 많죠. 그래서 어, 뭐 없어진다라는 뭐 얘기도 있었고, 뭐 아무튼 말이 많아서 위메이드 주가가 이제 엉망진창이 된, 예, 그런 어, 상황인데, 어, 요새 워낙 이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유행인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 중요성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 스테이블 코인 정식 도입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은 어, 특히 이 위메이드는 주가가 워낙 많이 하락을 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저렇게 손쉽게 상한가를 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서클이라는 기업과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에, 지금 이 서클이 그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그 발행하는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주가가 일곱 배 이상, 열흘 만에 일곱 배 이상 아, 올랐는데, 예, 아무튼 이, 이 서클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위메이드 그룹주에도 영향을 끼쳤고, 특히 위메이드 맥스의 막판에 수급이 모르면서 어, 상한가 갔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이슈가 정말 큰 쪽이 스테이블 코인이고, 지금 이 위메이드 쪽 보게 되면은 위메이드 맥스도 그렇고 뭐, 어, 다른 위메이드 관련된 종목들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때 엄청나게 올랐다가 아, 지금 주가가 엄청 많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빠지고 나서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이렇게 보니까 뭐 오른 거 같지도 않죠. 그러니까 워낙 많이 소외된 종목이기 때문에 조그만 이슈에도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오늘 그러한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많이 소외된 종목이기 때문에 상승세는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은 하는데, 어, 근데 이제 요 위메이드 쪽이 조금 유의해야 될 점이 몇 개가 있는데, 일단 위메이드맥스 같은 경우에는 어, 빠질 때 좀 빨리 빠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빠질 때 매물이 한꺼번에 나와가지고 순식간에 빠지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예, 빠질 때 좀 유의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이고, 그리고 이제 위메이드라는 기업 자체가 좀 시장의 신뢰를 좀 많이 잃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여차하면은 자꾸 이상한 소식이 자꾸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어, 뭐 특별한 소식만 없다라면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줄 수가 있겠지만, 뭐 이상한 소식이 나온다라면은 어, 그때는 이제 빨리빨리 매도를 대응해 주시는 게 좋다. 왜냐면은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기업들이 엄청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지금 후속격으로 올라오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악재가 있다라면은 그냥 어, 빨리빨리 매도를 하고 다른 스테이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을 매매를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을 드린 이 두 가지 유의사항만 어, 유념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다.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위메이드맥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